팔백이십오 번은 아버지 나이보다 어, 스물일곱 살이 많다. 할아버지가 아버지 나이였을 때 아버지는 현재 동진이의 나이보다 어, 여섯 살이 많았고 지금부터 오 년 후에는 할아버지의 나이가 동진이의 나이의 어, 다섯 배보다 여덟 살이 많아진다고 했다. 현재 아버지의 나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아버지의 나이, 자, 아버지의 나이를 X라고 두고 그 다음에 동진이의 나이, 자, 동진이의 나이를 우리가 Y라고 두자. 그러면 할아버지의 나이는 아버지보다 지금 어, 이십칠 세가 더 많으니까 할아버지는 X 더하기 이십칠이 될 겁니다. 자, 문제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 아버지의 나이는 현재 동진이의 나이보다 어, 여섯 살이 많았다고 했는데 할아버지가 아버지의 나이였을 때야. 자, 그러면 한번 여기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할아버지가 아버지 나이였을 때, 그러면 지금 할아버지는 X 더하기 이십칠 세란 말이야. 그러면 할아버지가 아버지 나이였을 때는 몇 년 전이라는 거야? 현재 할아버지 나이가 아버지 나이보다 이십칠 세가 더 많아. 그러면 할아버지가 아버지 나이였을 때라는 것은 이십칠 년 전이라는 거지, 맞지? 됐습니까? 그래서 이십칠 년 전에 아, 할아버지 나이, 됐어. 할아버지 나이가 X가 됐을 거잖아. 맞지? 자, 그러면 아버지는, 할아버지가 아버지 나이였을 때 아버지는 현재 동진이 나이보다 여섯 살이 더 많았다. 됐습니까? 그러면 이십칠 년 전에 아버지 나이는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이 될 거고, 그러면 현재 동진이 나이보다 여섯 살이 많았으니까 현재 동진이 나이에다가 육을 더해주면 되겠다. 됐지? 식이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부터 오 년 후에는 할아버지의 나이가, 그러면 오 년 후에 할아버지의 나이는 오를 더하면 x 더하기 삼십이가 되고, 오 년 후에 할아버지의 나이는 동진이의 나이의 다섯 배보다, 그러면 동진이가 지금 y인데 오 년 후에는 나이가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다섯 배보다 여덟 살이 많아진다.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는 지금 현재 가지고 문제를 만든 게 아니라 이 식은 이십칠 년 전을 기준으로 만든 거고, 이 식은 지금 오 년 후를 기준으로 만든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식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식을 정리를 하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넘어가면 삼십삼이 되고, 그 다음에 x 빼기 여기 오와이.
그러면 이십오에다가 팔을 더하게 되면 여기가 삼십삼이 됩니다. 이십오에다가 팔을 더하면 삼십삼이 돼서 삼십이가 넘어가면 일만 남겠다. 자, 현재 아버지 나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현재 아버지 나이를 구하려면 어, 여기에다가 오를 곱해주면 되겠다. 그러면 오엑스, 오 곱하면 마이너스 오와이, 오 곱하면 백육십오가 될 거고 두 식을 빼버리면 마이너스 사엑스가 마이너스 백육십사가 될 겁니다. 그러면 x는 사십일이 되겠다. 그래서 아버지의 현재 나이는 사십일, 삼 번.